이번 시간에는 십 인치 가성비 태블릿 피씨 아이패드 에어 오 세대 가격 및 스펙 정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모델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팔일에 공개가 되었으며 엠 원 칩셋을 탑재하여 성능이 전작에 비해 향상이 되었답니다. 아참, 아이패드 할인 구매 가능한 사이트 정보는 댓글란에 남겨두었으니 시간 되실 때 한 번씩 참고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가성비 태블릿 피씨 제품으로 적합한 이유가 바로 빠른 성능을 탑재한 프로세서 엠 원 칩셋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팔 코어 씨피유와 팔 코어 지피유로 구성하였으며 해당 칩셋은 아이패드 프로 십일 인치 삼 세대, 아이패드 프로 십이 점 구 인치 오 세대 모델에도 탑재가 되었으며 게임 및 영상 편집 작업을 하기에도 부족함 없는 스펙입니다. 물론 더 상위 모델인 엠 투 칩셋이 탑재가 된 아이패드 프로 기기도 있지만 가격적인 부분도 생각을 해봐야 한답니다. 아이패드 에어 오 세대 출고 가격은 육십사 기가바이트 모델이 칠십칠만 구천 원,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구십칠만 구천 원입니다. 그리고 cellular 육십사 기가바이트는 구십칠만 구천 원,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는 백십칠만 구천 원이지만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구일 가격이 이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여 와이파이 육십사 기가바이트 모델이 구십이만 구천 원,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백십육만 구천 원입니다. 네이버에서 현재 검색을 해보면 육십사 기가바이트 와이파이 모델은 팔십사만 원대에 구매가 가능하답니다. 아이패드 할인 구매 가능한 사이트 정보는 댓글란에 남겨두었으니 시간 되실 때 한 번씩 참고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